15kg를 찌우고 나서 이걸 촬영 내내 유지하는 것도 되게 힘이 들었었어요. 일단은 15kg를 제가 그냥 살만 찌운 게 아니라 이제 근육을 좀 bulk up을 시키다 보니까 예전에는 분명히 제가 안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운동을 심하게 하니까 조금씩 부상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마동석 선배님한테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여쭤보기도 하고 하면서 아, 정말 대단하시구나를 정말 이번 영화 내내 제 몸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몸을 만들면서. 예, 그리고 실제 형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장 이게 제가 그 정태석 캐릭터의 줄기이자 뿌리를 제가 항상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의 그 포인트는 이 형사가 이 어떤 범죄자를 쫓을 때 이 집착이었어요. 예, 어떻게 보면 이런 표현이 조금 그럴 수 있겠지만 병적인 수도 있는 그런 집착. 예. 그리고 그 집착으로 그 범죄자를 쫓았을 때, 잡았을 때 그 이후에 이제 그 형사님들의 그때 그 말씀하실 때 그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았거든요. 그게 되게 인상 깊었었어요. 그래서 그 표정과 그 집착을 항상 생각을 하며 K를 쫓았고, 그러면서 이제 그 정태석이라는 깡패라면, 범죄라면 치를 떠는 그런 앞뒤 안 가리는, 물불 안 가리는 열혈 형사가 깡패와 손을 잡게 된다는 그런 이유 같은 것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됐었던 것 같아요. 그걸 강하게 잡으니까. 예.